안녕하세요, 조나단입니다. 여러 지금 영상 올리는 영상마다 여러분들이 광주 투어를 해달라고 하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드디어 오늘 이번에 한번 광주 투어를 좀 짧게 하려고 합니다. 네, 제가 한번 검색해 보려고 합니다. 아, 왔어? 그래서 그냥 우리 뭐 할까 하다가 <laughs> 우리가 뭐 할까 하다가 약간 여기서 우리 한번 찾아보려고 하거든. 그 내일 문화의 날, 그 내가 뭐 문화가 있는
문화가 있는 날.
문화가 있는 날.
날, 문화가 있는 날이야, 문화의 날이야?
응. 문화가 있는
문화가 있는 날.
그지?
날이지.
문화가 있으니까 문화가 있는 날이지.
NG.
내가 아니 그냥 오늘 문화가 있는 날이래.
그래서 오늘 뭐 할 거야?
그래서 내가 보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디로 갈지 같이 한번 그 봤으면 좋겠다 싶어서. 또 내가 마음대로 가면 또 왜 너도 마음대로 가냐 이래볼 거 아니야. 나 한번 알아볼까 그냥 바로. 오, 이거 광주 국립박물관 하는 거
박물관? 어.
아, 이번 연도 100주년이야?
같은데. 이번에 100주년이잖아. 그래서 이번에 뭐 하는 거 같아. 또 내가 역사 광이잖아. 그냥 광 아니 <laughs> 아니 아니야.
광이지. 광이지.
광이지, 광.
나는 역사 광이야.
광이 나지, 광이.
아니야. 아무튼
여기 그것도 있구만.
응.
그 수험생 위한 특별 프로그램도 있다는데?
한번 봐봐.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사실은 우리가 부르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지금 특권을 가지고 있잖아.
수험생.
열쇠를 얼마 남지 않았어.
우리에게 수험표라는 열쇠가 있지.
지금 이거 써버려야 돼. 그래가지고 이게 된대. 그래서 수험생들만 따로 가는 게 또 있대. 여기 보면은 이것도 있고
영화도 있네.
어디 오.
영화도 있고 연극도 있고.
연구, 나 연구 진짜 안 본 지 엄청 오랜만이야. 진심.
야, 나도 학교에서 빼고 연극 보러 간 적은 없는 것 같아.
그래서 광주의 자랑 또 이렇게 해도 돼.
연극.
여기 있다. CGV 광주터미널.
여기 있다.
여기로 볼까? 오, 야, 5,000원.
야, 25,000원.
우리 포에덱스가 하루 종일 10,000원이야.
10,000원.
괜찮은데야 이거. 보니까 영화랑 연극이랑 박물관
이렇게 세 개.
또 있으면 또 가고.
그래.
일단 세 개를 일단 할까? 이거 내 맘대로 한 거 아니야.
출발해보자고.
너 우리 같이 다수결로 한 거야.
알았어.
여기
합의.
합의 본 거야.
미준지 국가기 때문에 우리 합의 본 거야. 오케이, 나다 우리는 그러면 합의 봤으니까 우리의 여행을 위해서 파이팅 한번 해야 돼.
합의 봤어.
이렇게 시작.
어디로 갈 거야?
위로 하자.
위로 가야 돼, 위로.
그래.
위로, 알았어. 나다 화이팅.
나다 화이팅.
화이팅!
출발하자 이제. <laughs> 아, 저희가 지금 <laughs> 광주 국립박물관에 왔는데 저희 보다시피 저희 친구들도 같이 왔어요. 그래서 <laughs> 정현 친구랑 민석 친구예요. 그리고 저희 친구들도 다 같이 오늘 갈 것 같거든요.
너희
오, 티켓 표도 멋있습니다. 아, 지금 수험생들 관련 문화재 이벤트가 있어서 우리가 지금 교육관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laughs> 맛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작을 해버려가지고 안에서 빙고 게임인데 지금 중간 정도까지는 해버렸어요.
아, 예. 네네. 네네네네.
그런데 이거 어떻게 하냐면은.
뭐 짐 놔둘 곳이 있나요?
매화가 겨울 아니야, 매화?
백자 있어. 백자 있어. 백자 있어.
백자 있지.
나 있어, 나 있어.
어? 야, 썼는데?
또 없었었는데.
없어졌어.
거짓말하지 마. 안 쓴 거잖아. 또
진짜 썼는데. 못하겠네. 졌어 이거.
이제 여기 보면 선사 고대 문화실 있잖아.
이제 이거는 이제 조나단 집.
이건 우리 집.
이거는 민석이 집. 이건 이제 우리 집.
<laughs>
순서대로. 아니. 하나 있다고 했어.
뭐라고? 2층에 가볼까?
2층에 국가의 보물, 국보가 있다니까.
아, 진짜? 1층은?
1층에 내가 있잖아.
그리고 동성고는?
너는 이제
나단? 오케이, 중근세 문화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아는 게 몇 개 좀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가보실까요?
과연 아는 게 있을지.
질문해도 되나요?
오케이, 고! 조선시대는 왜 절이 산에 있는 줄 알아요?
이제 너가 잘하는 거 아니야?
거의? 이 조선시대 때는 이제 유교를 이제 나왔잖아요.
아, 그래서 약간 밀려가지고.
그래서 불교를 탄압을 하기 시작했어요.
숨어 들어간 거야, 산으로.
그래서 산으로 이제 숨어 들어간 거지.
나는 스님.
어떻게?
어떻게? 조나단 머리 좀 이제 꽉꽉 채워넣었어?
나 원래 채워져 있잖아.
뭐가 원래 채워있어?
근데 약간 이걸 보니까
뭘로 채워져 있냐?
안에 들어가니까 막 회피하던데 막.
<laughs> 아니야, 그러진 않았어. 다 뭐 해볼래? 다들 다 떨어져 있네.
어?
그래서 난 괜찮았다고 생각해. 전체적으로 봐봐. 엄청 괜찮잖아. 그래서 오늘 잘 한 거 같아?
나는 원래 아는 거 나는
이거 근데 이게 첫 번째 거라. 이제 첫 번째 장소야. 이제 또 가기 전에 이제 잘 알았나 싶어서.
근데 지금까지는 내가 다 알고 있었던 내용이었어. 너무 시시했어.
그지? 너무 시시했어. 너만 모르는
너 다 알고 있었어?
나는 나 몰라서 난 다 처음이었지.
내용이었어. 너만. 너만 모르는 내용이었고 우리 둘은 이미 알고 있었어.
내가 진짜 광주에 이런 곳이 있으면 나는 몇 번이고 올 것 같은데.
알고 있었지.
조나단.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고마워. 지금 바로 예, 가야 돼가지고. 알았어. 아, 고마워. 고마워.
수험생들한테 무료로 이제 입장시켜준다는 게 좋긴 하다.
나도 이런 게 있는 줄 몰랐어.
난 좋아. 난 그래서 편했어.
아,
그래서 티켓 몇 장이에요? 하니까 무료예요 하더라고.
수능 끝나고 한 번씩 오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
그게 괜찮아.
어린이 친구들도 많고.
우리
조나단 친구들이잖아, 그지?
조나단 친구.
얘들아 같이 갈까? 네.
와, 진짜.
<laughs> 네, 여기 유스퀘어 이렇게.
오늘 유스케 왜 온 거야?
그래서 오늘은 약간 영화를 보여주려고 그래. 아, 오늘 11월 27일이잖아.
응.
어.
11월 27일에는 문화가 있는 날이야. 매달 말이니까.
매달 말 마지막
수요일?
마지막 수요일이니까.
수요일.
마침 여기서 9시부터 5시까지 영화는 항상 할인을 해주는 거야.
응.
문화가 있는 날이니까.
문화가 있는.
그리고 특별히 처음 한 번도 본 적 없는 4DX를 여기서 볼 수 있다는.
아,
진짜 막 돌 떨어지면 막 진짜 돌 떨어져. 그 막 진짜 물도 막 뿌려주고 눈 떨어지면 진짜 눈 막 날려주고.
안 믿네.
사상자 많이 발생하겠는데?
진짜 안 믿네.
그래서
진짜로?
진짜라니까?
영화 끝나고 막 사람들 막 다리 들면서 오잖아.
맞아. 근데 오늘 우리 무슨 영화 봐?
찾아봤는데 이번에 또 우리 엘사 누나가 개봉을 했어.
힌트만 줘, 힌트만.
그래서 이번에 엘사 누나를 보고 아 약간 좀 좋은 느낌을 받고 가려고 그래.
야, 영화관에 와서는 팝콘 필수지.
무조건 먹어야지.
아, 네가 사는 거 아니야?
저거 사는 거 아니야?
팝콘도 네가 사야지.
어쩐지 순순히 따라오더라. <laughs> 야, 내가 살게, 내가 살게.
나는 달콤한 맛.
오케이. 달콤한 주먹은 어때?
그건 거절할게.
<laughs>
기분 좋구만요.
하지마. 동생들이랑 원래 보는 거였거든. 이제 너희들이랑 보려고 그래.
나도 원래 내일 보기로 했어.
여기 아닌데? 저기다.
하, 영화가 끝났습니다. 엘사 누나.
노래가 인상적이네요.
너 4D 처음 아니었어?
나 4D 아니 갑자기 왔는데 갑자기 의자가 두두두두 거리는 거야. 난 처음에 진동인 줄 알았다.
응.
그래서 내가 원동이 핸드폰 봤어.
응.
근데 그게 아닌 거야. 근데 아, 죄송합니다. 이건 보이지 않는 쪽이니까요, 여러분. 네, 제가 말하고 있습니다. 보이세요? 아, 아무튼 이제 <laughs> 웃겨?
어?
웃기냐고.
이거 아니. 그런 그거 아니고. 아니었어?
야, 재밌었지? 포지. 포지 재밌었잖아.
어, 재밌었지.
난 막 흔들리고 좋더라고 느낌이.
처음 보는구나, 보디.
응, 4D 나 처음이니까. 예.
기 많이 먹을 거야. 배고파.
자, 저희가 여기서 여기 보시면 이게 닭갈비, 닭갈비.
진짜 닭갈비.
이게 여기서 떨어지면 정말 재밌는 장면이 연출될 것 같습니다.
치즈 녹여야 돼.
미안. <laughs> 미안해요. 아, 이걸 먹는 거를 이렇게 서로 찍고 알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다 먹었어? 이제 하나 남았어. 우리가 아까 추울 때 봤던 이제 그 연극 그걸 할 건데, 이제 가서 한번 사랑에 대해서 제목이 또 연애의 거시기더라고. 아무튼 간에 이제 그거 보고 다들 빠이빠이 하자고. 이제 슬슬 이제 체력이 한계가 오지, 그지? 이제 딱 하자. 정연아, 가자. <laughs> 여기 충장 아트홀.
오늘 우리가 연극을 볼 것이죠.
오케이, 고. 야, 여기 대박이지.
공연장이야? 처음 신기하다.
나도 좀 영화랑 똑같네. 약간 비슷하고. 재밌게 보자. 재밌게 보겠습니다.
아 진짜 힘들었다.
힘들었어? 나 재밌었는데.
아 재밌었는데 약간 좀
어.
나의 연애하지 못하는 현실에 약간 반전되는 그런 현실이랄까.
<laughs> 어. 오케이. 또 다음 달 또 기다려야지 이제.
민서와 함께해서 재밌었다. 너 하나 별로 재미없었어.
오케이.
나도.
우리 여기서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나다나다 화이팅하고 끝낼까?
그거 또 해?
그걸 마지막에 또 하자고?
어, 그래. 우리는 계단에서 마무리하는 거야. 멋있게 시작. 나다나다 화이팅.